캘리포니아 일 번 국도의 매력, 아름다운 해안선을 따라 로드 트립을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만난 피스모 비치. 단단한 모래 해변은 애완견 동반이 가능합니다. 간이식 맥주집에 앉아서 태평양을 보면서 맥주를 한잔하는 여유를 즐겨봅니다. 해변 산책을 마치고 계단을 통해서 절벽 위로 올라가 봅니다. 절벽 위로 만들어진 해안도로를 따라 산책하면서 자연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캘리포니아 해안 절벽을 감상해 봅니다. 조개가 유명하다는 이곳에서 크림 차우더 수프를 먹기 위해 지역 맛집을 찾아가 봅니다. 주말에는 밖으로 줄이 길게 늘어설 정도로 혼잡했는데 평일에 오니 조금 한산하네요. 빵을 살짝 구워서 마지막까지 바삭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궁금해서 들어와 본 곳입니다. 굿즈가 있을 만큼 전통이 오래된 곳이고요. 빵이 크게 달지 않고 맛있었는데 오후에 가서 원하는 만큼 다 구입을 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보다 개들이 먼저 보이는 이곳은 아벨라 비치입니다. 오전 시간과 오후 시간에는 목줄 없이 개들이 뛰어놀 수 있습니다. 덕분에 라키도 오랜만에 목줄 없이 신나게 놀았습니다. 사람도 동물도 즐거운 평화로운 주말 아침 해변가입니다. 비치에서 보였던 피어에 가기 위해서 주차장에 주차를 했는데요. 내리는 순간부터 멀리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떠있는 부표에 sea lion들이 몸을 말리기 위해서 자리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누워있던 큰 녀석들이 작은 아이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는데 점점 가까운 곳에서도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래를 보니 다양한 종류의 바다사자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즐거운 쇼를 보고 나가는데 어딘가에서 아삭아삭 소리가 들립니다. 바다 위에는 처음 만난 해달이라는 녀석이 먹방쇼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야무지게 먹는지 멀리서까지 조개 껍질 깨는 소리가 들립니다. 치열한 싸움을 하는 바다사자와 비교되게 여유로운 혼자만의 식사를 즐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인근 목장에서 키우고 있는 소를 실어 나르는 항구 도시였던 모로베이는 지금은 관광객들 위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모든 공영 주차장과 거리의 파킹은 무료입니다. 건물 뒤로 이어진 길을 따라서 자유롭게 물 주변을 산책할 수 있습니다. 멀리 이곳을 대표하는 모로락을 보면서 길지 않은 길을 가볍게 산책합니다. 차를 이동해서 바위 근처로 왔더니 넓고 예쁜 비치가 숨어 있습니다. 바위 옆으로 만들어진 편안한 길로 산책을 할 수 있습니다. 한 바퀴 삥 도는 건 줄 알았는데요. 중간에 방파제와 돌 무더기가 있어서 갔다가 되돌아와야 했습니다. 피어 근처에 사람들이 유독 모여 있어서 주차장에서 발길을 돌려 가보았습니다. 둥둥둥둥 떠다니는 것은 모두 해달입니다. 이곳은 해달의 서식지로 새끼를 낳고 키우는 곳이라고 합니다.
차를 타려고 하는데 바로 앞에서 아이들이 숨은 그림 찾기를 하느라 소란스럽습니다. 부드러운 모래와 다양한 돌, 그리고 넓은 해변을 자랑하는 이곳은 문스톤 비치입니다. 비치 위로 만들어진 나무 보드워크를 통해서 편안하게 바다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산책을 하다가 바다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 중간중간 마련된 전망대에서 편하게 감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비치는 강아지가 내려갈 수 없어요. 어차피 저희는 산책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편안하게 나무 보드워크를 이용해서 바다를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십구 세기 초에 만들어진 캠브리아 다운타운은 아직까지 그때의 건축물을 유지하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일 번 국도 여행을 하지 않는 이상 찾아오기 힘든 마을인데요. 지역 예술인들이 모이고 독특하고 옛스러운 건물이 조화를 이루면서 사진 작가들에게 인기가 좋은 장소라고 합니다. 오래된 마을인 만큼 antique shop이 크게 있어서 들어가 보았습니다. 촌스럽게 보이지만 예쁜 것도 많은데 그릇 파는 곳 한가운데에 이게 여기 왜 있을까요? 근처 비치에 코끼리 물범이 많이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위에 나무 덱이 있어서 편하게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봄철에는 아기들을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검정색, 은색, 갈색 순으로 나이가 들면서 색이 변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은색을 띤 물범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크기와 색깔이 확연히 비교되죠? 멀리서 바위처럼 보였는데 검정색 아기 한 마리가 힘겹게 모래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영상으로는 짧아 보이는데요. 가다서다를 반복한 아기 물범이 올라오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이쯤 되니 주변에서 다들 숨죽이며 이 어린 생명이 빨리 안전한 곳으로 오기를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꼭대기에 있는 호텔에서 잠시 휴식을 취한 이후로는 가파른 해안 절벽길이 이어집니다. 경치는 좋은데요. 중간중간 돌도 떨어져 있고 길이 구불구불해서 운전이 쉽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북쪽으로 가는 길에 버스를 가지고 이 길을 가보면 어떨까 하고 고민을 했었는데 깨끗하게 포기했습니다. 여행도 좋고 낭만도 좋지만 안전이 제일 중요하겠죠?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말 현재 일 번 국도의 중간길이 막혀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빅서까지는 갈 수가 없습니다. 일 번 국도 캠핑의 성지라는 캠핑장을 만나 잠시 둘러봅니다. 물도 전기도 없는 완전한 드라이 캠핑이지만 경치가 좋아서 예약하기도 쉽지 않은 곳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꼭 텐트를 가지고 와야지 다짐을 하면서 차를 돌려 집으로 향합니다.